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 이제 첫 번째 시간인데 오늘, 오늘하고 다음 시간에는요, 그 초대 왕인 사울 왕이 왕됨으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변하는 그런 모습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왜 하나님 부리시는 악신 사울에게 힘있게 내렸는지 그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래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지 않아요. 그 길 따라가면요, 죄송합니다. 신앙생활 하지만 홀딱 벗긴 몸으로 부끄러운 구원은 받으실지 몰라도 후사로서의 그 영화는 없습니다. 영광은 없습니다. 구약시대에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받아서 일하는 자들이 보편적이지 않았어요. 누구, 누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보편적이지 않습니다. 소수의 특별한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종으로 일을 합니다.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이 chosen people이라서, 조선 피플이라서 chosen 걸 선택했다 그러기 좋아해서 하지만요, 사실은 이건 종은요 선택하는 거예요. 삼성가예요. 하버드, 뭐 석박사도 수두룩 빼곡합니다. 그래서 선택한 거예요. 그렇지만 자식은 낳는 거예요. 자식이 하버드에 가서 석박사 되기를 원하지만 안 되는 걸 어떡할 거야? 종은 선택하는 거고 자식은 낳는 겁니다. 세 가지 직분을 가진 자를 하나님이 선택을 하셨어요. 왕이고 선지자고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 이제 기름 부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이하에 보면 관유를 가져다가 내 머리에 부으고 제사장 직무를 그에게 맡길지니라 뭐 이렇게 말씀해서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규례가 또 이렇게 아주 거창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관유 제조하는 방법까지도 아주 그냥 너무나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나는 모약이 뭔가 했어요. 그랬더니 보니까 시스타스 장미 진액이래요. 장미 나무를 칼로 이렇게 긁어서 진액 나오는 걸 모아가지고 이제 걷다가 이제 뭐 그걸 오백 세겔에다가 수반의 향기로운 육계를, 육계가 이 뭐 계수나무 나무 껍데기 그거하고 그 다음에 창포하고 계피하고 감람 기름하고 이걸 섞어가지고 관유를 만들어서 이제 그거 가지고 머리에다 기름을 붓는 겁니다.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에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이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기름을 부음으로 인해서 위임한 자는요, 모세가 위임하는 겁니다. 모세가 기름 부어서 위임하는 겁니다. 이후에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에게 이제 기름, 기름을 붓게 되는데요. 대제사장 세습이 됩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한국 교회에서 뭐 큰 교회 뭐 세습한다고 뭐, 뭐 난리치는데, 아니요, 그거는 성경적으로 맞는 거예요. 그건 맞는 거예요, 그거. 그거 욕할 필요 없어요. 그 개척교회, 우리 집, 우리 개척교회 요, 요 누구 맡으려고 그래요, 그거를? 세습할 수 있어요. 세습이 아니라 위임할 수 있어요. 위임해 줄 수 있어요. 그 영성이 같고 비슷하고 그러면 위임해 줄 수 있어요. 제사장 직분이 그렇거든요. 유, 제사장 위임의 이제 규례도 이제 계속 이제 레위기 십육 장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선지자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육 절 이하에 가보면 너는 엘, 엘리야가 말하는 겁니다. 또 님시 아들 예후의 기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물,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 대신 선지자에게 되게 하라. 왕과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 직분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 또 선지자입니다. 선지자가 선지자에게 기름 붓고 선지자가 왕에게 기름 붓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 이래로 지도자들이 많이 나왔어요. 사사들이 위기 때마다 일어나서 나라도 구하기도 하고 위기에서 건져내기도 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이스라엘 백성 주위에 블레셋이나 뭐 아말렉이나 뭐 이런 나라들 이렇게 보니까 왕들이 있거든. 근데 왕이 있으니까 전쟁 나가서 잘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가만히 보니까 그거하고 이렇게 아다리가 맞아 떨어진 사건이 있어요. 왜냐면 그 옆에 강력한 나라들이 막 왕권을 가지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께 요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도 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요구한 대로 사람을 택하여서 그 왕으로 세우셨는데요. 그 이스라엘 초대 왕이 사울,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을 세우는 의식으로서 이제 그, 그의 기름을 부어서, 오늘 본문 말씀이 그거예요. 의식을 부어, 의식이 기름을 부어서 입 맞추고 사무엘이 그리고 그의 예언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어디 가면 만나는데 염소 찾았다고 할 것이고 빵을 줄 것이고 네가 받을 것이고 어디 가면 예언자 무리에서 네가 예언하게 될 거야. 이제 그대로 그 예언을 듣습니다. 그리고 너 가서 칠 일을 기다려 그러면 그 일일 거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왕을 구함으로써 왕을 구한 배경은요, 이제 사무엘이 이제 늙었어요. 이제 죽을 때가 됐어요. 근데 사무엘의 아들들이 이제 사사인데, 이제 선지자로 그걸, 그걸 대를 이어서 이제 사사의 그 일을 해야 되는데, 행위가 옳지 않아요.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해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서 백성들은 가망이 없다는 거예요. 사무엘 당신 같으면 그렇게 해서 막 그냥 열심히 정확하게 하나님의 법도 안에서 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대로 좌로나 우로 치유 다 했는데 당신의 아들 보니까 뇌물 받고 그걸 굽게 했어. 그걸 우리가 어떻게 믿고 우리가 그걸 어떻게 그거를 하냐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보니까 주위에 나라에도 왕들이 있는데 보니까 블레셋이나 막 이렇게 나라들이 어마어마하거든. 왕을 구하기 시작을 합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그 요구예요. 사무엘은 부정적이었어요. 아니다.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계속 그럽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막 통곡을 하며 울며 기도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백성이 사무엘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참 임금이신 하나님을 버렸다. 그것으로 간주를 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왕의 제도를 그리고 사무엘에게 아주 낱낱이 가르쳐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리고 경고합니다. 첫 번째로는 왕의 세 가지 특권이 있어요. 왕을 세우면 첫 번째는 아들들을 취해갈 것이다. 병기, 창, 총알받이처럼 쓸 것이다. 쉽게 말하면. 전쟁 나가서 죽이고 병기 끌게 하고 양이나 뭐 염소나 말이나 이런 것들 치게 하고 그거 끌게 하고 그거 할 거야. 화살 병기 잡은 자를 삼고 그거 할 거야. 그 이스라엘 백성 그래 좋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 니들이 딸을 낳으면 이 딸들을 데려다가 삼천 궁녀 아닌 삼만 궁녀로 삼을 거야. 청소하고 집안에서 떡 굽고 뭐하고 뭐하는 일을 하게 할 거야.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은 좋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너희들이 곡식을 얻으면 포도나무를 취하면 감람나무에서 그걸 가지면 십분의 일을 반드시 왕이 취해갈 거예요. 그래도 좋다는 거예요. 왕을 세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들에게도 왕이 되어야 있어야 되고 왕이 우리를 주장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면 백성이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해 가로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베냐민 지파에 있는 그 사울에게 기름 부어 왕을 세웠습니다. 사울 왕이요, 진짜 겸손만 했으면 진짜 진짜 괜찮은 사람입니다. 이성적으로 봐도요, 눈으로 봐도요, 아주 괜찮은 사람입니다. 하나 겸손만 했다면. 한번 따라하십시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자.
하나님 앞에 겸손하자.
때가 되면 높이신다.
때가 되면 높이신다.
이게 성경의 약속입니다. 때가 되면 높이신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때까지. 근데 사울왕은 사람들을 무서워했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보다는 사람들을 무서워했어요. 먼저 제사 지내버리지 자기가 하지 말아야 할 걸 다 해버려요. 왕으로 세워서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고 이스라엘 새로운 왕인 다윗이 선택될 때에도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을 들여다볼 때, 성경을 들여다볼 때 하나님의 그 기름 부으심을 우리는 잘, 잘 보아야 됩니다. 사울의 등장은요, 외모도 출중합니다. 외모도 어깨 하나가 더 있다, 하나, 하나가 더 있다고 그래요. 지금도 제 키는 이스라엘 가잖아요. 대단히 큰 키입니다. 보편적으로 백육십, 남자가 백육십 전후니까 키가. 옛날엔 더 죽었대요. 백육십이고 지금 백, 뭐 백육십 전후. 우리, 우리들 가면 이렇게 본답니다. 기스가 암나귀를 잃어버렸다가 암나귀 찾아오라는 말 듣고 이제 종하고 요 저거 뒤, 뒤 찾아가다가 이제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사원을, 그 사원이 이제 선지자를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듣습니다. 기스는 사울왕에게 암나귀를 찾아오라고 함으로 인해서 사원은, 사환은요, 그 사울왕에게 하나님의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한테 이제 가서 사무엘에게서 이제 이야기를 듣고 사무엘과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이제 그 사무엘이란 존재도 사실은 사울왕은 몰랐어요. 그런데 백성들이 그 선지자가 있으니, 선견자가 있으니까 물어보자. 너, 너 호주머니에 돈 조금 있는데 그 선지자에게 가려면, 선견자에게 가려면 돈을 조금 줘야 되니까, 좀 줘야 되니까 그 재물을 놓고 좀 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됐나 봅니다. 백성들을 만나서 이제 거기서 먼저 이제 축복 기도하고 선지자 올 때까지 그 제물 차려놓은 거에 대해서 이제 축복 기도하고 먹고 마시고 이제 거기서 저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선지자를 찾아간 이유 중에 하나가 암나귀 찾는 문제였었는데, 선지자 사무엘이 사울을 딱 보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보낸 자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 초대 왕으로 삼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에 있습니다. 사무엘과 사울이 마주쳤을 때 하나님은 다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왕기상 구 장 십칠 절입니다. 사무엘이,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통할 때 통할하리, 통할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제 하나님의 뜻을 다 가르쳐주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사울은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니, 난 베냐민의 적은 자입니다. 겸손했거든요. 사무엘과 사울이 만나게 된 것은 우연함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정하신 그 계획대로 되었다는 거지. 아예 암염소가 잊어버리고 뭐 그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발걸음도요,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도 보면 이렇게 딱 만나 있는 그런 장면을 전 경험을 합니다. 막 저 이쪽에서 돌아다니고 이쪽에서 돌아다니는 것 서로 만나지 못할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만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난 그걸 믿어요. 하나님께서 뜻하신 정하신 뜻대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베냐민 지파 출신을 기스의 아들로 사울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을 집으로 돌려보면 사울 집으로 가 들어가면 경험할 일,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일들을 쫙 예언을 합니다. 그 예언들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모아서 하나님 앞에 모, 모두 모읍니다. 그리고 제비를 뽑, 뽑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제비 뽑는 거 하나님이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도저히 불가능한 제비 뽑는 겁니다. 왕을 선출합니다. 제비를 뽑습니다. 이게 가능하다고 그러세요? <laughs> 이스라엘 민족 열두 부족이 있는데 그 부족에서 제비 뽑는 거예요. 그래서 제비를 뽑습니다. 제비를 뽑았더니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계속. 기스의 아들 사울이 딱, 사울이 딱 뽑힌 거예요. 그러보니까 찾아요. 찾고 찾고 찾으니까 없어. 저기 광 밑에 들어가 숨었을 때 그 겸손했던 그 사울왕을 하나님께서 불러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방법을 잘 아셔야 합니다. 사무엘은요, 백성들을 보는 앞에서 백성들이 원하는 왕을 공정하게 뽑았다, 뽑았고 선택했다는 것을 위해서 제비를 뽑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왕을 세움에 있어서 하나님이 정하신 자를 기름 부으신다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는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가 주의 일 성공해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병철 씨가 삼성가를 맨 처음에 창업했다면 그 아들이 아들로서 안 해도 돼요. 이병철 씨 아들 중에 개망난이 많고 저기 저기 저 현대가의 아들 중에 개망난이 많습니다. 안 해도 먹고 살아요. 돈 나오니까, 아버지 앞에서 돈 주니까, 용돈 주니까 그렇게 살 수도 있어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나는 하나님의 기업을 물은 자다.
나는 하나님의 기업을 물은 자다.
기업을 맡은 자예요. 그래서 그 일을 성공시켜야 되는 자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일, 자녀로서, 자녀로서 이제는 아들로서 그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종으로서 그 일을 이루는 거예요. 직분을 딱 맡으면 그때는 그 일을, 하나님의 일을, 일을 할 때는 종으로서 그 일을 이뤄내는 거예요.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녀로서 하나님, 아, 하나님 앞에 아버지하고 뛰어들어가지만 그 직분을 내가 딱 맡는 순간에 그거는 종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 일을 이루어내야 하는, 그리고 모든 눈물, 모든 번민, 그것을 주님이 상급으로 보상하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시는 악신은 어느, 어느 사람에게 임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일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 눈을 돌렸을 때 하나님의 부르시는 악신이 그 사람을 번뇌케 합니다. 주위에서 너무 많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맡은 자로서 신약 성경에 들여다보면요, 제비 뽑기 하는 그 중요한 그 장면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배신하고 죽어, 죽었기 때문에 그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제비 뽑기 하잖아요. 맛디아를 취하니라 그랬다. 맛디아를 취하니라 그랬다. 지금 요 방법을 가지고 어느 교단에서 총회장, 총회장이요. 진짜 총회장 하면요, 일 년에 두 번 망치 들어요. 총회에서 일 년에 딱 두 번. 어느, 왜냐, 총회장 되면 한번 가서 인사하고 망치 한번 들고 끝날 때 망치 드는 것뿐이었거든요. 구십 년 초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구억 쓰면 총회장 떨어지고 십억 쓰면 붙는다고 그랬어요. 무슨 장로교, 무슨 감리교, 아주 우리나라 큰 장로교 두 교단과 감리교에서 그랬어요. 그때 당시 구억 십억은요, 이 빌딩 자체도 삼억이 안 됐을 때예요. 일억이 안 됐을 때예요. 이 빌딩 자체도. 그 돈 써가지고 일 년에 두 번 명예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바뀌었어요. 어떻게 했냐? 제비뽑기로. 제비뽑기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선택하셔서 주의 일 맡기실 때 나 여기 있습니다. 이 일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고백하는 우리들이길 원해요. 사울왕이요, 겸손하게 저 숨었을 때, 겸손하게 숨었을 때 그가 왕이 됐던 것처럼, 그런데 그 다음서부터 하는 행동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보다 백성들을 무서, 무서워하고 백성들을 흩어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백성들이 다른 데 가서 속하는 것이 무서워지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다윗이 더 시기와 질투가 나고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시, 기도하십시다. 내게 맡긴 하나님의 사명 이루기를 원합니다. 내게 주신 그 일들 이루어낼 수 있도록 성령과 말씀과 진리와 생명과 능력과 이적과 표적으로 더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